오늘은 평택 미군기지에 갈 수 있는 좋은 기회가 생겨서 오늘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고! 원래 예, 여기 있었습니다. 네.
들어가시면 됩니다.
아, 여기요?
네.
평소에도 군부대에 이렇게 자주 가세요?
아, 네. 그 일하는 곳이기 때문에 네, 그 뭐 일단 월요일부터 금요일까지는 무조건 가고 그다음 네, 네, 쉬는 날에도 그 안에 마트가 있어서 장 보러 가기도 하고.
쉬는 날에도 장 보러 마트 가고.
여행사예요.
난 이렇게 할래. 오빠 이걸로 봐. 먼저 드세요. 유튜브 하시는 거예요?
네.
드셔도 한번 드셔보세요.
네.
시키기 잘했죠 이거?
네, 훌륭합니다.
오빠 이거 먹어요.
네.
맛있어.
두께 때문에 그런가 보다. 네, 두께 때문에 그런가 보다.
오빠 맨날 제 거 쳐줘.
미디움 레어.
내가 더 많이 먹었어.
원래 이거 한 4조각 먹어.
나 샐러드.
네, 방금 전에 텍사스 로드하우스에서 스테이크를 먹고 나왔는데 와, 엄청 배불러요 진짜. 온스로 계산하다 보니까 잘 몰라가지고 11온스를 시켰는데 그 그람수로 따지니까 330g이더라고요. 그래서 어우, 못 먹겠어가지고 반을 남겼습니다. 다음은 이제 피엑스로 가려고 하는데요. 한번 이동해 보겠습니다. 드디어 미군기지 피엑스에 입성하겠습니다.
저도 TV가 이게 뭐야, 여러분.
흔히 아는 노익스.
이것들도 환율 때문에 더 비싸려나?
어.
여보?
이거 좋다. 이거 좋다. 이거 어디 거야? OLED, OLED. 제일 높은 게 UHD는 잘 안 보여.
쓰긴 쓰는데.
패스워드. 저는 이런 couch가 너무 좋아요.
네, 지금 미군기지 피엑스 갔다 와가지고 이렇게 물건 샀습니다. 재밌네요. 이곳은 주류를 살 수 있는 새로운 곳이라고 해요. 여기는 주유소가 있네요. 미국식이에요. 엄청 저렴합니다. 아쉽게도 발베니가 없네요. 네, 아까 들어오면서 찍질 못해가지고 이제 나갈 때 마지막으로 이렇게 한번 찍고 나가네요. 이제 드디어 긴 여정이 끝났습니다. 미군 기지 엄청 큰데 내부에는 동영상 촬영이 좀 어려워서 찍지 못했었어요. 오늘 너무 재밌었고 정말 즐거웠습니다. 빠이빠이.
네, 지금 평택에 도착했고 그 군부대를 들어갈 수 있게 해주시는 분을 만나서 잠깐 그분 집에 왔어요. 근데 지금 이사를 어제 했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잠깐 들렀는데 집 구경하려고 들어왔습니다. 근데 집이 진짜 어마무시합니다. 58평이에요, 58평. 와. 나 아직 이사 정리가 다 안 돼서 이렇게 신발 신고 그냥 들어왔거든요. 근데 엄청납니다, 진짜. 집이. 그리고 이 집을 혼자 사신대요. 근데 방이 또 있어요, 여기. 이렇게 화장실, 그리고 여기는 방수? 안방은 아닌 것 같아요. 그리고 이쪽은, 이쪽이 안방이래요. 와, 와, 드레스룸. 드레스룸이 어마무시하네요. 불을 켜는 방법을 몰라가지고. 근데 파우더 룸, 화장실. 와, 화장실, 안방 화장실인데 엄청나네요. 그리고 여기 안방도 베란다가 엄청 커요. 지금 미군부대 가기 전에 너무 지금 설레네요, 진짜. 여기 다이닝 룸 같네요. 엄청납니다, 진짜. 엄청 큽니다.